네, 안녕하세요. 케이엠모터스의 최신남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등급은 이 점 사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 십오 년 일월 등록으로 십오 년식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십팔만 육천가량 탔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 누유 하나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근데 단순 교환, 조수석 휀다 부분, 그 다음에 조수석 도어, 이 두 개 부분이, 어, W가 찍혔습니다. 이렇게 판금 도장한 내역이 있어가지고, 어, W가 찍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지금 정확한 키로수는 십팔만 육천육백칠 킬로미터 찍혀 있고요. 핸들 부분 이렇게 보시면 뭐 크게 해짐이나 있는 부분은 크게 있지는 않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 이렇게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있고, 자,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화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 후방 카메라 화면 이렇게 잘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버튼 시동, 그리고 이쪽에 버튼들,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뒤에 커튼, 커튼 버튼도 있고, 그 다음에 차키는 이렇게 두 개, 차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뭐 드라이브 모드하고 미끄럼 방지, 핸들, 그리고 음, 전동 핸들 조절, 이쪽에 보시면 이런 전동 시트랑 이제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시트 보시면 좀 찢어지거나 심하게 훼손된 부분은 안 보이고요. 시트도 깨끗합니다. 쿠션도 빵빵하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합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고 뒤에 커튼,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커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트렁크 부분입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되고, 그리고 밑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공구들이 들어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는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스크래치는 크게 많이 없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도 스크래치 보시면 크게 없습니다. 이 뒷타이어는 거의 새 겁니다. 새 거. 이쪽은 스크래치가 조금씩, 주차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스크래치가 크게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살짝 주차 스크래치만 있을 뿐이고요. 자, 지금 시동 걸려 있는 상태에서 엔진룸 체크하고 있습니다. 차량 간략한 소개는 끝났고요. 지금 보고 계신 관리 잘된 차량, 똘똘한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하이브리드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꼼꼼하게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